이천십이 년에 완공된 울산 문수야구장도 새 옷을 갈아입습니다. 목표는 이천이십칠 년. 먹고 자고 놀면서 야구까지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복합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새로운 야구장의 뼈대는 유스호스텔입니다. 삼 루 측 외벽 공간에는 지상 사 층 규모로 여든두 개 객실이 들어서는데 야구장 쪽 객실에서는 숙박을 하며 야구 경기를 관람할 수도 있습니다. 옥상에는 개방형 수영장인 인피니티풀과 야외 데크를 갖춰 다양한 체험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숙박과 체험 시설을 동시에 갖춘 최초의 야구장으로 다양한 활용도가 기대됩니다. 관람석도 한층 넓어지고 다양해집니다. 더 생생하게 야구를 즐길 수 있는 익사이팅 존과 편안하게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스카이박스석, 가족을 위한 패밀리존이 신설됩니다. 문수야구장이 울산의 스포츠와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는 새로운 명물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